오, 귀여운 애들이 많네.
귀여운 애들이 많아요. 어? 찾는 애 여기 있지 않나요?
사모님인가?
찾는 애, <laughs> 찾는 애.
어?
여기 하트하고 있는.
어? 아, 아니네.
<laughs>
비슷한 포즈로 해가지고 역시나 Think only cats. 고양이만 생각한다. 아, 좋네요.
제12회 KSFM 컨퍼런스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네, 손하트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희 부스도 있네요. 힐스도 보이고요. 너무 예쁘게 잘 됐다. 일본에서도 와주셨네요. KSFM 컨퍼런스 위원장을 맡고 있는 수의사 김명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진료를 보는 데 있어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주제들을 뽑기 위해서 학술위원님들과 정말 노력을 많이 했었고, 라핀 교수님 강의 듣다 보시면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을 제시해 주실 거라고 하니까요. 많은 전문 지식들 얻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2회 KSFM 컨퍼런스를 시작하겠습니다.
But that is a herpes cat. Feline herpes virus 1.
At the end or the beginning of our next lectures once I figure it out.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오늘의 강사
김명철 위원장님의 동기 <laughs> 경북대 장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친구를 만나서 제가 감회가 새롭네요.
아, 네.
그래서
아유, 워낙 훌륭하신 경북대학교 외과 교수님이.
위원장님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이따 강의 들으러 갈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요즘 핫하죠? Intervention 쟁쟁한 강의들이 가득합니다. 고양이 신경계 평가의 특별한 결과에 대한 활용 방법 강의가 진행되고 있고요.
하는 게 좋잖아요.
이야,
만지면 안 되는데 점점점.
완성입니다.
사람은 힘드니까 안 하는 게 좋아요.
원래 임원진들은 이렇게 다 햄버거 좋아하시나 봐요. 다들.
빨리 먹고 또 다음 강의 들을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아. <laughs> 네.
매일매일 햄버거.
슝. 확실히 고양이 수의사회라 이 고양이에 대한 감각들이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귀엽다 얘. 오후에 하치. <laughs> 지 성깔대로 살아서 행복한 고양이.
애꿍이 세 다리로 씩씩하게. 다리 수술했나 보다. 앞은 안 보이지만 마음으로 보는 행운이. 귀여워. 병원에서 치료받는 양이도 있고 사람이랑 함께 있는 양이도 있네요. 여기는 제 친구네 딸과 고양이인데 응모를 했군요. 아, 근데 내가 찾는 애가 좀 안 보이네.
어?
어?
찾는 애 여기 있지 않나요?
찾는 애, 어? 사모님인가?
찾는 애, 찾는 애, 여기 하트하고 있는.
어? 어? 아, 아니네.
<laughs>
반칙이다 이거 손하트는. 너무 귀엽다. 커피 우유 표예요.
아, 커피 우유.
저 진짜 공명정대하게 했습니다. 공명정대하게. 사모님과 애기씨 외롭게 한 표입니다. 저희 집 고양이들에게 한 표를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네.
확실히 일요일이라서 임상 수의사분들 쉬는 분들 쉬는 경우가 많거든요. 와, 어제보다 한 2배 정도 많이 이제 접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수의사 선생님들 역시 끊임없는 배움의 열정 화이팅입니다.
굉장히 두꺼워지거나 콩팥 기능이 stable하다.
2.2 IU의 인슐린 섭취를 하는 것이.
회장님 지금 컨퍼런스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을까요?
컨퍼런스 준비를 직접 한 게 이제 10번째 컨퍼런스인데요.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는 가장 준비도 적극적으로 활성화되고 여러분이 함께 해가지고 잘 된 것 같고요. 컨퍼런스 위원장님 애 많이 쓰셨습니다.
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약간
아, 너무 졸려요. <laughs> 너무 졸려요.
다크서클이.
너무 졸려요. 닥터펠리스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네, 대표님 어떠십니까? 이 저희 컨퍼런스에 처음 진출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감개무량하고요.
안녕하세요. 죄송하지만 사진 한 번만 와이프하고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이프가 엄청 좋아해요.
아, 네네네. 그러면
그래서 이걸 쓰고 있어요.
아, 네네네.
온라인에서 판매가 안 되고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지금 네.
아, 품절이에요? 없더라고요, 오랫동안. 그때 굉장히
너무 귀엽다.
저도 봐도 되나요?
네, 얘는 이렇게 네 마리.
아이, 턱시도네요. <laughs> 아니, 양신 안 웃어서. 아니, 혼자 장례식장 오셔가지고.
아유, 너 평소에 잘 뽑는다.
초대 회장 입장에 봤을 때 굉장히 뿌듯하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어차피 정품행사 끝나자마자 바로 일어나실 거라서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밝은 얼굴로 같이 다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